임독맥과 소주천의 도심자소 폼세 파크골프 수행집. 아주 좋습니다. 아래는 심 자소 폼세 파크골프 수행집 제삼 장 임독맥과 소주천의 도초안입니다. 형식은 경전과 실천서의 중간 형태로 이론 수행 마음관이 하나로 엮이도록 구성했습니다. 심 자소 폼세 파크골프 수행집 제삼 장 임독맥과 소주천의 도. 일. 서문 마음과 기의 한길. 사람의 몸에는 하늘과 땅이 함께 흐른다. 하늘의 길은 독맥에 있고 땅의 길은 임맥에 있다. 이 둘이 서로 통하면 기와 마음이 하나가 되고 그 하나가 곧 폼새의 근본이 된다. 파크골프의 한 스윙은 임맥에서 시작해 독맥으로 치닫고 다시 임맥으로 돌아오는 하늘과 땅의 순환이다. 그 흐름을 깨달으면 스윙은 더 이상 기술이 아니라 수행의 호흡이 된다. 기. 임맥의 도 내면을 품는 음의 길. 임맥은 안면의 중심이다. 하늘의 바람을 품어 땅의 숨을 가라앉히는 음의 바다다. 서서 자세를 고를 때 발끝의 균형을 회음으로 모으라. 그곳이 기의 문이자 생명의 뿌리다. 들숨은 단전으로 모으고 날숨은 배 아래로 가라앉혀라. 그리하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폼새의 중심축이 바로 선다. 임맥의 흐름은 안정과 수렴의 힘이다. 이 길이 열릴 때 몸은 부드럽고 마음은 깊어진다. 삼. 독맥의 도 의지를 일으키는 양의 길. 독맥은 척추를 따라 흐르는 양의 바다다. 이 길은 의지를 세우고 정신을 하늘로 들어올린다. 백스윙은 독맥을 따라 오르는 바람이다. 명문에서 시작해 백회에 이르기까지 기운은 곧고 따뜻하게 솟는다. 이때 머리로 힘을 쓰지 말고 척추의 기운이 스스로 올라가게 두어라. 억지로 올리면 막히고 느끼며 두면 통한다. 독맥이 열릴 때 정신은 깨어있고 시선은 고요하다. 하늘의 의지와 인간의 의식이 하나로 통한다. 사. 소주천의 도순환과 통일의 길. 임맥과 독맥은 회음에서 만난다. 그 만남이 곧 소주천의 시작이다. 숨을 들이쉴 때 단전의 불씨를 느껴라. 그 불씨가 척추를 타고 올라 백회로 오른다. 숨을 내쉴 때 그 기운이 인중을 거쳐 다시 단전으로 내려온다고 느껴라. 이 순환이 자연스러워지면 몸은 따뜻하고 마음은 밝아진다. 이것이 기혈순환의 완성, 곧 수행의 기초이자 생명의 순리다. 오. 파크골프의 한타 순환의 형상. 공 앞에 서면 마음을 단전으로 가라앉혀라. 들숨과 함께 독맥이 오르고 백스윙과 함께 정신이 일어난다. 임팩트의 순간 기운은 정수리에서 손끝까지 한 줄로 흐르고 공은 그 기운을 받아 나아간다. 그 후 임맥이 다시 하강하며 몸과 마음이 단전으로 돌아온다.
이 한타가 곧 소주천의 한 순환이다. 스윙이 수행이 되고 폼새가 곧 마음새가 된다. 육. 마음의 관법 무심의 자리. 기와 호흡을 돌리려 하지 말고 기와 호흡이 스스로 순환하도록 맡겨라. 움직이려 하면 막히고 비우면 흐른다. 무심 속에서 임독맥은 하나가 되고 그 하나 속에서 몸기 마음이 하나의 길로 통한다. 이때 파크골프의 한 스윙은 단전의 호흡이자 마음의 고요, 하늘의 울림이 된다. 칠. 맺은말 심자소의 가르침. 마음이 고요하면 기가 흐르고 기가 흐르면 길이 열린다. 길이 열리면 폼새가 완성되고 폼새가 완성되면 사랑이 드러난다. 이것이 임독맥의 순환, 그리고 심자소 폼세 파크골프 수행의 근본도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입니다. 의식을 관하는 기회가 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